이 희곡은 멸치만큼 작아진 고래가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기 전까지의 독백이다. 고래의 몸은 쓰레기로 이루어져 있다.
너희들은 그동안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던 내 비명소리를 한 번만이라도 들을 수 있길 바래. 그 다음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만 해졌고, 아파트만 해졌고, 비행기만 해졌고, 탱크만 해졌고,
침묵하는 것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. 침묵하는 것 바다로 돌아가는 거야.
내 귀엔 세상의 모든 소리가 들려. 난 그것들을 먹어치우기 위해 하루에도 수천 킬로를 여행해. 너희가 뱉은 말들이 내 입속으로 빨려 들어와 칼이 되어 내 살들을 도려내. 서로가 느끼는 걸 느낄 수 있었어. 잠들기 전 인간 친구는 내 귀에 대고 속삭였어. 날 깨워줘. 식 삼키는 소리, 건물 부수는 소리, 건물 세우는 소리, 싸우는 소리, 전쟁 소리, 비명소리, 울음소리, 너희의 말들, 쏟아지는 말들, 뭐 짜증나는 말들, 악마 같은 말들, 끄트러 말들.
침묵.
눈 크게 뜨고 쏟아지는 시뻘건 내 핏물을 삼키며 입을 더 크게 벌려 쓰레기 같은 너희의 말들을 모두 먹어치우고 싶었어. 침묵하는 걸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. 침묵하는 걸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. 침묵.
다른 걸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. 주목하는 걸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. 주목하는 걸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. 주목하는 걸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. 내가 사라지면 남게 될 말들은 어떻게 될까?
인간의 말들이 쏟아지고 고래는 몸을 움찔거린다.
바다각에서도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면 그땐
사라진다.
아름다운 이야기만 듣고 싶어.